여러분, 하나님은 역사를 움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하는 세계사, 우리의 역사, 우리의 주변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도 바벨론을 통한 심판이라는 제목을 삼았습니다. 이게 이제 매일 성경의 제목인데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일하실지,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언어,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이 역사의 주인, 주인 되시고, 그리고 만물 위에 충만하신 하나님, 그 충만이 천지 가운데 임할 수밖에 없는 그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주장하신다는 거죠. 그 사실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권이 있습니다. 아유, 내 몸, 내, 내 생명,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내 생명까지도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라고 하는 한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등용하셨죠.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을 통해서 마치 스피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에게 한 말을, 너에게 보여준 바를 알게 하리라 말씀하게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뭐 한두 번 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도 날마다 기도하는 새벽이라고 하는 이 날기새라고 하는 이름을 쓴 것도 기도하는 새벽은 날마다예요. 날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기도가 호흡이고 습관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 꾸준히 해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소나무 향기나 막 이 날마다 기도하는 새벽 이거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하고 그만 멈추고가 아니라 꾸준히 한결같이 변함없이, 이게 우리 교회의 영적 디엔에이가 되고 근성이 되고 뿌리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이 시간 지키지 않습니까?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날마다 기도하는 새벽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늘 사모하는데, 여러분 왜냐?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기 때문이에요. 그저 나의 공로를 내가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길 바라고, 하나님이 불변하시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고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변함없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 시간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비를 준비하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면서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에게 심판을 면할 길을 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의 지금 우상숭배와 죄악 가운데 그냥 둘 수는 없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만약에 죄 가운데 있습니다. 뭐 마약을 하거나 아니면 정말 악한 길로 들어섰다면, 그 세상의 연락을 즐기고 있다면 우리가 그냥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이, 네 생, 뭐 네 인생 네 마음대로 해. 그렇게 그냥 관심 없다. 그리고 내버려 두는 부모님은 없으리라고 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어쩌면 우리가 이 예레미야를 보면서 하나님이 뭘 그렇게 흥분하시고 뭘 그렇게 보복하시듯이 꼭 심판하셔야 되겠냐고. 심판이라고 말하지만 심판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징계죠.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앞서 말했던 것처럼 악한 길로 가는데 그냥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래요. 당신이 사랑하는 백성들, 내 백성들이 친백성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와 악한 죄악 가운데 가는 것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하나님께서 회개, 회심, 회복, 돌아오기를 원하셨, 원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희들이 회개하면 잊은 바 되고 용서하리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축복을 오히려 베푸실 것을 뭐 선지자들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는 예레미야를 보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끊임없이 얘기했습니다. 굳이 그 세월을 얘기한다면 이십삼 년입니다. 여러분, 이십삼 년 동안 꾸준히 회개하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고, 이런 회심을 촉구했던 메시지가 여러분 인간적으로 본다면 뭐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뭐 일 년 이 정도 얘기했으면 아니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 이십삼 년 동안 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의 반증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십삼 년 동안 참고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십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분 빈정상할 만도 한데 회개하라고. 여러분 저 같아도 야 이건 이제 아 나도 이제 그만할랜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이걸 모른단 말이야. 이걸 몰라준단 말이야. 아직도 깨닫지 못하나? 눈이 있고 귀가 있는데 아니 조금만 생각하면 알 수 있는 건데 아직도 모른단 말이야. 이런 답답함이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조용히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쩌면 그는 침묵하시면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 오늘도 그 말씀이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면 결국은 이스라엘의 그리고 근동에 있는 역사까지 이렇게 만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역사적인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일 절에 보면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 원년에 이런 얘기. 여러분 이것을 굳이 뭐 자세하게는 안 들어보는데 한마디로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시기까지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 쭉 준비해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심판의 도구로 누구를 삼냐? 우리가 앞서도 꾸준히 들었지 않습니까? 바벨론을 들어 쓰시는 거예요. 바벨론을 좋아서가 아니라 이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기 하기 위한 채찍의 도구로 지금 들어 세우셨다는 거죠. 이 절 말씀에 보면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자, 늘 동일한 패턴이었는데, 자, 백성들 모든 주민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라, 너는 이 말을 전하라. 이게 예레미야의 사명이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사실을 얘기합니다. 삼 절에 보면 유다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부터 오늘까지 보십시오. 이십삼 년 동안입니다. 이십삼 년 동안. 여러분 이, 이 구절에 한번 밑줄을 쳐보십시오. 여러분 혹시 이십삼 년 동안 꾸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 앞에 경외, 경외감이 오지 않습니까? 이십삼 년 동안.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어, 원로라고 하는 그 명칭, 그 오너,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원로 장로님이 되셨다, 원로 목사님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십 년의 역사, 이십 년의 세월을 꾸준히 그 자리를 지켜냈기 때문에 우리가 존경을 하고 우리가 높이는 것이에요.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야, 그 자리에서 이십 년, 아, 목사님이 한 곳에서 이십 년 동안, 아, 이 장로님이 장로로 봉직받고 나서 이십 년 동안 이 직을 감당했다는 걸 우리가 박수치면서 우리가 머리를 숙이는 거 아니에요? 머리를 숙이잖아요. 근데 이 선지자는 그런 존경과 박수와 인정도 없이 이십삼 년 동안 뭘 했느냐? 제 표현입니다. 욕만 딥다 먹은 거예요. 손가락질 당하고 누구 하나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돌 던지고 그리고 욕하고 심지어 멱살 잡히고 제사장한테는 뺨 맞고 감금, 감금당하고 이랬던 세월이 몇 년? 이십삼 년. 놀랍죠. 여러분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도대체 무슨, 무슨 죄입니까? 우리 표현을 하면. 아니 저 선지자가 무슨 죄냐고요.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말씀하고 너는 백성들에게 전하라는 게 사명이었어요. 여러분, 그것 때문에 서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버텨왔습니다. 무려 이십삼 년 동안. 근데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이십삼 년 동안 꾸준히 전해야 했는데 문제는 여러분 반대로 꾸준히 순종하지 아니하고 듣지도 아니했다는 겁니다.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우리 남편이 아니 지금 삼십 년, 사십 년을 사, 같이 살았는데 이 인간은 변함이 없다고, 변함이 없다고. 야, 이렇게 기도해도 이렇게 꿈쩍도 안 하는 이런 인간은 <laughs> 처음 봤다고. 여러분, 그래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숫자를 제가 좀 얘기할 건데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살이, 애굽 종살이를 했죠. 그리고 이 역사 가운데 조금 넘어가서 얘기하면 무려, 무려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몇 년 동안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러분, 숫자로 본다면 사백삼십 년도 있습니다. 칠십 년의 세월도 있습니다. 광야의 사십 년 세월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숫자로 얘기한다면 그래 사백삼십 년, 칠십 년, 사십 년 역사거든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도 아 내가 혼, 홀로 된지, 내가 정말 어려운 일을 당한지, 아니면 내가 이러이러한 형편 가운데 있는지가 몇 년, 몇 년, 예를 들어서 아 담임 목사가 교회 온 지 육 년, 뭐 이런 세월들, 이런 세월들을 내가 감당하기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이 세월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이 세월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은혜를 약속하고 준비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주여 뜻대로 하실 것을 믿는 거죠. 왜? 구름을 움직여 비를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이 세월이 헛되지 않을 것을 알기에. 그래서 예레미야는 꾸준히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십삼 년 동안 그 자리를 지키면서 선지자의 사명을 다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 절 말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순종은커녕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듣지도 아니하였다는 거죠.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지어다.
제가 소나무 향기에도 이런 제목을 드렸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비전이 없습니다. 그 어떤 소망도 생명도 없습니다. 말씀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 말씀이 선포되어야 됩니다. 교회가 말씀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지 않으면 결국은 여러분 화석화됩니다. 제가 화석화라는 말은 이미 죽은 지 오래되고 뼈가 그냥 완전히 뼈만 남은 거예요. 화석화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면 이십삼 년 동안 꾸준히 순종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듣지 아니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에 대한 그 결과에 대한 심판이 임하게 되는 건데 그 심판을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다. 쭉 오 절부터 쭉 보세요. 그 결과로 인해서 너희들이 뭐 우상 숭배를 하고 다른 신을 만들고 막 이랬던 모든 결과는 어떻게 일어났느냐? 역사적으로 본다면 팔 절 이겁니다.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종이래요. 누구를? 여러분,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벨론 이방의 느부갓네살을 내 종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은요 주인의 말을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라고 해서 야, 어떻게 종이 됐지? 종은 좋은 게 아니에요. 주인의 말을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종이 돼서 그냥 그 주인 대신 하나님이 시키는 거를 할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 이 모든 일에 대한 것은 느부갓네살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건데 여러분 서운하시죠? 왜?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 예루살렘 백성들을 다 끌고 포로로 정말 종살이를 시작했던 세월을 이제 장본인이 바로 느부갓네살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뒤에서 일하셨던 분이 하나님이라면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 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결국은 그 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에게는 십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그들 중에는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 소리, 신부 소리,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여러분 이러한 이러한 어려움이 오면 일상에 기쁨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신부와 신랑, 여러분 결혼식만큼은 너무 기쁘지 않습니까? 근데 잔치, 여러분 기쁨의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마치 제가 어렸을 때 기억, 막 우리가 뭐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 막 뭐죠? 등화관제라 그러나요? 불도 끄고 막 커튼도 내리고 문 닫고 엥 할 때는 우리가 그렇게 숨어 지냈을 때 기억나십니까? 그 세월이 뭐 불과 뭐 사오십 년 전이지 않습니까?
어제 처음 민방위 훈련이 있었다는데 이게 뭐야, 이게 서울 시민들이 다 불편했다고 생각, 말하잖아요. 왜 뭐 전쟁이 일어나겠어? 뭐 그럴 리가 있겠어? 이거 안 하다가 갑자기 하니까 굳이 이렇게 차가 멈춰서고 이렇게 지하 차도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이런 거 해야 되겠어? 이럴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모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모르는 거예요. 전쟁이 우리에게 어떻게 임할지도 모르는데 에이 설마 설마 이런 일이 벌어지겠어? 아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주님 언제 오시더라도 긴장하고 깨어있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이십삼 년 동안, 제가 자꾸 숫자를 강조하죠. 이십삼 년 동안 꾸준히 순종하지도 듣지도 아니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겉모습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했던, 그리고 뒤로는 다른 신들 섬기고 죄악 가운데 교만했던 그 인생의 결과, 여러분 결국은 바벨론이 침략하고 끌고 들어가면 여러분 노예의 생활은 그럴 수밖에요. 즐거움이 어디 있겠습니까? 일상은 사라지고 늘 그들에게는 슬픔, 슬픔뿐이 없습니다. 그 세월이 무려 언제 얼마간이라고 얘기했냐면 십일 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러분 분명히 예레미야가 칠십 년이요 별이 다섯 개 막 강조하듯이 칠십 년이라니깐요 해도 여러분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다 이렇게 에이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칠십 년 무슨 칠십 년? 여러분 칠십 년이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나중에 역사지만 이들의 힘으로 그들이 해방과 자유를 얻은 게 아니라 또 세계사를 역사를 움직여서 하나님이 그들을 돌려보냈지 않습니까? 출애굽도 마찬가지고 출바벨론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움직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겁니다. 자, 정리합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역사를 움직이십니다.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서 유니온의 매일 성경에도 이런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역은 고독합니다. 그대로 읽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은 고독해요. 제가 만약에 저 혼자 이렇게 때로는 유튜버가 되거나 아니면 제가 이곳에서 혼자 예배한다면 얼마나 고독합니까? 그러나 그에 보여지는 이 자체, 여러분들이 함께 있어서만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진실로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백성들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담임 목사가 모든 짐을 지고 있는 것처럼 생각될 때 얼마나 무거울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래서 고독합니다. 외롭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일 성경에 보니까 이런 구절이 너무 제가 공감이 돼서 말씀을 맡은 자에게는 고독도 사명입니다. 고독도 사명이래요. 외로움도 주어진 숙명이라고요? 만약에 이렇게 받아들인다? 아멘 해야죠. 그래요. 여러분, 보여지는 것만큼 화려하지 않습니다. 앞에 있다고 아유 제 성격이 뭐 저러니까 괜찮을 것, 아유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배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뭐 저만 아니에요. 여러분, 믿지 않는 가정에 혼자 믿음을 지켜나가는 나가는 게 얼마나 외롭고 고독한지를 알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믿고 위로하는 거예요. 아, 그래, 하나님 그래도 움직이실 거야. 저 악한 종도 움직이시고 저 바벨론 느부갓네살도 움직이시는데 하나님 내 옆에 누구도 누구도 움직이시고 오늘 내 가정에서 가족도 내가 만나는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외로움과 고독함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고독도 사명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니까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역사의 주인공 되시는 하나님의 종되심을 여러분들 인정하는 기도가 이 새벽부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